어? 아니, 왜?
찢어졌네? 어?
어머.
네가 찢었지, 여기.
아.
나뭇가지지. 아니네?
아빠. 왜? 많이 나온다.
나.
많이 나오지?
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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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왜?
하고. 꺼.
아빠 이거 주라고.
야, 모르는 거 다 했어, 이제? 잡아봐.
세게 해야지, 세게.
또 과자 먹어?
아빠, 나 손가락에 찔러줘.
안 돼. 너 손 들어서. 이거 먹을 거야? 다 뜯어줘, 이렇게 10개? 그래.
응.
야.
찍었는데, 아빠?
꼈어?
응.
끼지 말라니까. 아이.
끼고 싶어.
그래, 껴, 그러면.
뭐, 요거 잘 안 맞아.
야.
잘 맞는 거야? 맞네.
야. 엄지. 큰 거니까. 야. 이거 여기 가운데. 여기도 이거 해.
가운데. 아빠, 이번 요거.
거기 껴줘? 여기.
아빠.
열 손가락에 다 껴?
다 끼면 되잖아.
<laughs>
마기 알몸이야, 마기 알몸.
마기 할멈. 괜찮네.
나
아이고.
실패, 실패.
깨졌어.
깨지면은 아빠가 먹는 거야. 여기다 큰 거, 여기다 큰 거.
아이양모.
됐다.
한 번 더 보여줘요.
보여줘.
와!
와, 너무 무섭지?
<laughs> 어. 아! 찌르지 마! 아, 네, 감사합니다.
왜, 일로.
이게 더 편한가?
엄지손가락 그거 어딨지?
네가 먹었잖아, 금방. 너 입에 뭐 먹고 있어?
가자.
그래, 이거 먹었잖아. 네가 여기 껴있던 거. 그러면서 어딨냐 찾으면 어떡해.
네가 먹고 엄지손가락 과자 어딨어? 그러면 어떡해? <laughs>
안 굴러.
시원해?
어. 아빠, 사이다 어딨어?
왜 사이다는 왜? 아빠 건데.
나도 다 먹어?
거기 있어.
왜 아빠 이거 살짝 먹은 거 아니야?
안 먹었어, 아빠. 그거 왜 먹어?
누가 먹은 거야?
너가 먹었겠지. 왜 이렇게 물만 먹냐, 너는?
메롱 메롱. 차가워.
차가워? 그럼 돌려줄까, 옆으로? 그럼 돌려줄게, 옆으로.
아, 옆으로? 아, 그래도 되겠다. 아, 그러면 되겠다.
됐어.
오!
야.
무지개 아빠 무지개 뽀뽀리 같지 않아?
어허.
아, 이거 옆으로도 돌려지고 좋네.
타, 니가 타, 이제.
아빠 무지개 뽀뽀리 같지 않아 아빠? 무지개 뽀뽀리.
어.
모양이 그거 제일 오래됐어.
뒤에 사람은 타. 뒤에 사람 타.
<laughs>
뒤에 사람.
그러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오, 너무 예쁘다.
이봐, 이봐, 이봐. 우와. 와, 장미 많다.
<laughs> 왜 장미 싫어, 윤호야. 예쁜데.
까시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아빠 오늘 어저께 콧불도 그거 했잖아.
어, 또 해줘?
어.
<laughs>
또 해줘?
뭐.
그치. 아니,
이건 근데 너무 작지 않아? 너무 작은데?
뭘 짜고 이 정도면 충분하지.
충분해?
얘가 얼마나 크다고. 코뿔소 일로와. 어디서 코뿔소. 코뿔소.
<laughs>
아빠, 엄마 거울은.
킨더 초코 맛있어? 맛있습니까? 에이, 지지, 지지. 에이, 좀 세게 좀 밟지.
물속까지?
저기 끝까지. 끝까지 할 수 있어? 응. 한번 해봐, 끝까지. 엄마가 볼 거야, 끝까지 하는지. <laughs> 잘했어.
숟가락을 반 쪼개 힘들면. 이렇게 쪼개서 날카롭게 하면 되잖아. 맛있어?
왜 날카롭게 하는 거야?
코뿔처럼 잘 지키라고. 빨리 먹어, 이거. 응. 먹어, 먹어.
그 뭐야, 아빠?
응. 어, 손. 수박씨 왜 풀. 수박씨, 씨.
맛있다, 윤호야.
아, 손, 손, 손.
조윤호! 조윤호! 이거 어떡할 거야? 닭강정! 네가 쳐서 닭강정!
어?
못 먹어, 두 개. 응? 가뜩이나 비싼 닭강정인데. 응?
딱
조윤호.
소리 왜 질러?
조윤호 안 되겠네.
너 시 어디서 시? 시 어디 갔어? <laughs> 한참 걸었어?
닭꼬치. 닭꼬치.
음.
호박 먹는 닭꼬치.
음.
아빠 뽀뽀.
그래, 잘 꽂았네.
닮았지, 엄마.
어, 그러네. 닭꼬치 같다. 너 닭꼬치 먹어봤어?
닭꼬치. 엄마 귀에 오뎅도 같잖아. 오뎅같이. 오뎅 같잖아. 오뎅.
응.
엄마.
응.
있는 거.